상하이 발마사지 가성비 끝판왕. 여기는 쩡유엔유엔이라고 하는 발관리 전문점이에요. 2만원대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관리받을 수 있는 가성비 맛집입니다. 먼저 뜨거운 물에 발 담그고 타이머 맞추고 시작합니다. 머리부터 목, 어깨, 손가락까지 아주 시원해요. 단점은 못생겨져요. 그리고 크롭티는 입지 마세요. 이렇게 30분 마사지하고 발관리 들어가요. 발관리는 일회용 칼날을 사용하니 걱정 마세요. 오, 아주 섬세합니다. 칼날을 사용하는데 전혀 아프지 않아서 놀랬고 내 발 각질 보고 놀래고 발톱도 칼로 다 깎아줘요. 웬만한 네일 아트보다 훨씬 좋아요. 이제 오일 발라서 발이랑 다리 마사지 합니다. 마지막에 소금으로 마사지 한번 하고 약초물에 헹궈주면 발가락으로 밥도 먹을 수 있죠? 제가 간 곳은 루자주이 쪽이에요. 여기뿐만 아니라 난징동루, 예원, 신천지 그 외에도 많으니 본인이 있는 위치에서 가까운 곳으로 가보세요.